아니, 우리 선생님, 아니, 씨발, 우리 선생님이 네 친구야? 아니, 새끼가 진짜 순상? 순상? 정말로 아무 말 안 듣지? 어? 정말로 하면은 말 안 들어, 어? 아니, 우리 선생님이요? 니들 친구요? 어? 오호. 우리 선생님이 니들, 어? 친구냐고. 그렇게 함부로 불러도 돼, 안 돼? 되냐고, 안 되냐고. 이 개! 야, 얘.